여러분 반갑습니다. 목요일 아침입니다. 어느덧 한 주간도 후반부로 흐르고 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말씀 묵상과 기도 생활 잘하고 계시죠? 저는 말씀 묵상의 큰 은혜 중에 하나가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의 영적 상태를 들여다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말씀을 보지 않고 은혜를 누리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내가 아무런 문제가 없고 나름대로 잘 살고 있다고 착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통해서 내 영적 상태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회복을 누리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특권이자 은혜라고 생각됩니다. 특별히 예레미야 말씀은 우리의 심령 상태를 깊게 들여다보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내 영적 상태를 진단하고 은혜를, 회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예레미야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가지고 있는 구월 생명의 삶 책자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읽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너는 어찌하여 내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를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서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벌하리라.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회오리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 회오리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마치 암과 같이 중한 병에 걸린 환자를 수술하는 의사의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원에 가기를 꺼려합니다. 왜냐하면 병원에 가면 힘든 치료의 과정을 거쳐야 되고 이 과정이 고통스럽고 돈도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훌륭한 의사는 환자에게 지금 병의 상태가 얼마나 중한지를 먼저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병의 상태를 그대로 두면 앞으로 어떻게 안 좋아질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비록 힘들지만 이 수술 과정을 다 거치고 나면 어떻게 건강하게 회복시킬지 소망과 희망을 줍니다. 그래서 그 치료 과정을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결단을 하게 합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하나님은 암에 걸린 환자를 대하듯이 중한 영적 병에 걸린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 과정을 거치게 하시는 이유와 그 이후에 어떻게 회복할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현재 유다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부상은 중하도다. 병의 상태가 심각한 상태고 보통적인 방법으로 그냥 가만 놔두거나 일반적인 치료로는 고칠 수 없는, 회복할 수 없는 심각한 상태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십삼 절에는 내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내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일반적인 세상 사람이 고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특단적인 조치가, 하나님의 주권적인 치료가 있어야 회복될 수 있는 단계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가 중해지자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떠났고 이제 하나님만 남아서 하나님의 치료와 회복을 거치게 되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이 잔인하다는 말은 히브리어의 성경에 주로 하나님의 징계할 때, 하나님이 고치실 때 그 나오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잔인하다는 의미도 되지만 머뭇거리지 않는다, 주저하지 않는다, 그런 의미입니다. 뛰어난 의사는 누구를 치료할 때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과감하게 칼을 들이대고 순식간에 아픈 부분을 도려냅니다. 그래서 고통을 최소화하고 치료 과정을 최소화하고 회복을 빠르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유다 백성들을 이렇게 치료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너를 고쳐주리라. 하나님께서 인간의 방법이 아닌, 인간의 도움이 아닌 오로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썩은 살들이, 회복될 수 없는 살들이 새 살이, 은혜의 새 살이 나도록 고쳐주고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말씀은 미래에 회복될 유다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의사가 이 수술 과정을 잘 거치면 앞으로 이렇게 회복될 것입니다. 건강해서 걷게 되고 일상생활도 잘하게 되고 예전보다 더 건강해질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듯이 하나님의 징계 과정, 포로의 과정을 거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유다 백성들을 회복시킬지를 오늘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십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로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회복될 예루살렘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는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마치 환자가 고통스러운 수술의 과정을 겪고 다시 일어서게 돼서 다시 회복되어서 다시 화창한 날씨를 볼 수가 있어서 햇살을 맞을 수 있어서 기뻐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 지금 오늘 말씀에 묘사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유다 백성들의 심정으로 이 말씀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레미야가 전한 이 말씀을 듣는 유다 백성들의 심정이 되어서 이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유다 백성들은 나름대로 자신들이 그동안 신앙생활 잘해왔고 하나님을 믿지 않은 이방 백성들에 비해서 하나님을 잘 섬겼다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레미야라는 의사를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처가 심히 중하고 부상이 회복될 수 없는 상태까지 이르러서 상처가 썩고 곪아서 가만 놔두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태. 그래서 하나님의 그 치료의 과정, 때로는 아프고 때로는 고통스럽지만 그 과정이 필요한 유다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저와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인생을 잘 살아왔지, 남보다 열심히 살았지, 신앙생활 남보다 더 잘했지, 예배생활, 헌금생활 열심히 했지. 그러다가 하나님의 징계가 있으면, 하나님의 고난이 있으면, 하나님 내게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 다른 사람보다 내가 하나님 잘 섬긴 거 아시는데 왜 나에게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나보다 신앙생활 하지 않은 누구누구는 괜찮은데 왜 나한테만 이러십니까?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께 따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보지 못한 부분을 봅니다. 보십니다. 내 영적인 깊은 상태를 보시고 내가 하나님의 치료와 회복의 과정이 필요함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지금 치료하고 하나님께서 수술대에서 수술칼을 잡고 나를 고치고 있는 그 과정인 것입니다. 때론 이 과정이 아파도 때론 이 과정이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꼭 필요하시다고 생각하기에 지금 이 과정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영적 상태를 가장 잘 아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지금 내게 어떤 치료의 과정, 회복의 과정이 필요할지를 가장 잘 아시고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치료하시는 분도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수술의 과정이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면 지금 내가 해야 될, 환자된 입장에서 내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환자가 의사에게 온전히 내 몸을 맡기듯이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고 하나님이 치료하는 그 모든 과정에 순종함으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코로나 과정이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의 신앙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치료 과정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순종하면서 따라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보시고 어떻게 치료해 가고 어떻게 회복시켜 가실지를 이야기하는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를 향한 말씀임을 깨닫습니다. 한국교회가 겉모습은 화려하지만 우리의 신앙들이 각자 자부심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엔 우리가 영적으로 병들었고 우리 상처가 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치료의 칼을 우리에게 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코로나라는 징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과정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따라가게 하시고 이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회복시킬 그 교회의 모습을, 우리 신앙의 모습을, 예배의 모습을 미리 보고 꿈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 상황 가운데 개인적으로 어려움이 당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고난에 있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이 말씀을 통해 소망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주심은 우리를 망하게 하심이 아니요 새롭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임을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이 고난의 기간을 인내함으로 잘 견딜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 붙들고 말씀의 은혜로 하루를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예레미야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 깨달으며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